하는 식은 네, 두 가지로 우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. 사실은 같은 건데요. 첫 번째는 등차 수열의 합 SN은 2분의 n, n은 항의 개수입니다. 첫 번째 항, 마지막 끝항. 자, 이걸 좀 더 두 번째 확대보다는 좀 풀어서 설명하면 2분의 n, 자, 2a 첫 번째 항의 2배, 그리고 n-1의 d가 된다. 자, 그러면 첫 번째 얘는 첫 번째 항이 3, 그죠? 그 다음에 두 번째 항이 12니까 공차가 8인가요? 아니, 9네요. 9, 그죠? 9, 9씩 커지는 거죠. 9씩. 자, 그러면 우리가 n번째 항은 a 플러스 n-1의 d로 구한다. 자, 그 n번째 항이 여기서는 이제 마지막 93인데 첫 번째 3이고, 자, n-1이고 공차는 9. 자, 그래서 90은 자, n-1 곱하기 9 약분 10이네요. 따라서 n은 11. 이게 무슨 얘기냐면 3부터 쭉 해서 93까지 11개의 숫자가 있다. 그래서 이 수열의 합 S11은 자, 얘를 써도 되고 얘를 써도 됩니다. 첫 번째 써볼까요? 2분의 n 11이죠. 11개니까 첫 번째 3, 마지막 93. 그래서 2분의 11 곱하기 96이요. 자, 이렇게 해서 얼마가 돼? 그렇죠. 48인 거죠. 그래서 11 곱하기 우리가 48을 계산하면 됩니다. 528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. 자, 요 내용 기억하시고, 그 다음에 요 마지막 93번째가 몇 번째 숫자인지, 11번째 숫자인지 찾아가는 방법. 네, 요 n번째 항, 일반항이라고 부르는 요식을 이용했다.